네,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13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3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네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그 따라 섬기려고 말하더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며 그를 경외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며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며 그를 섬기며 그를 의지하며
그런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하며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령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부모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 혹 네게서 가깝든지 네게서 멀든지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에 있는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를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 백성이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이니 너는 물러서 죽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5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또 한 주를 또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시작하려 하오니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고 또 어린이날과 어버이주일이 있는 이 주간을 또 기쁘고 또 즐겁고 온 가족이 하나님 안에서 감사하며 보낼 수 있는 또 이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런 말씀입니다. 지난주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제 가나안 땅 아직 들어가기 전입니다. 모세가 그 광야 2세들에게 자기는 따라가지 못하니까 정말 당부하고 당부하고 또 당부하는 말인데요. 들어가게 되면 제일 먼저 정복을 하고 우상을 다 철폐해라. 그리고 하나님에게 예배하는 그 모습들을 이제 늘 이제 잊지 말아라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우상을 다 철폐해도 그러면 이제 다시는 어떤 우상의 어떤 유혹이 없을까요? 우상을 싹 다 없앴어요. 그러면 이제는 우상을 더 이상 우상이 이제 우상의 유혹이 없겠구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우상을 다 없애도 정말 그 나라에 있는 우상을 다 없애도 다시 사탄은 어떤 방법으로도 미혹하는 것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선지자나 꿈꾸는 자, 이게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나 하나님의 꿈을 꾸는 자가 아니라 이제 사탄에게 이용당하는 사탄의 이제 어떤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나타나서 이적과 기사를 보이면서 결국은 다른 신들을 따라가도록 미혹하는 사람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런 경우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뭐냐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이 세상 살아갈 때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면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사람들이 귀신이 있다 그럴 때 귀신이 있습니다. 그죠? 그 귀신이 정말 죽은 사람의 영이는 아니지만 우리가 기독교적으로 사탄이 이제 장난질하는 거지만 영적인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귀신도 있고 영적인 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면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귀신이 있는 거 없는 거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항상 어떤 면이든 교회 안의 사건이든 아니면 세상적인 어떤 관계든 영적인 면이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문제도 주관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거 영적인 문제가 있구나 깨달으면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가 무장하고 하나님의 어떤 지원을 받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개입해서 해결해 주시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깨어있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이적과 기사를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영적인 존재, 어떤 영적으로 어떤 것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니까 이런 영적 이제 이적과 기사를 보면 우리도 혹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런 이적과 기사가 하나님의 사람이 만들 수도 있지만 영적인 사탄도 영적이기 때문에 사탄의 사람도 사탄의 어떤 역사로도 그게 보여질 수 있고 만들어질 수 있어서 그게 착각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게 하나님의 역사인지 사탄의 역사인지 구별이 잘 안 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넘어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그 교인들 중에서도 보면 이게 꼭 하나님의 사람이 하는 것인 줄 알고 착각해서 가서 기도받기도 하고 아니면 예언을 듣기도 하고 그럴 때가 있는데요. 근데 그거 자꾸 의지하다 보면 빠질 수가 있어요.
제가 한국에서 이제 교회를 어릴 때부터 다녔지만 미국 나가면서 이제 좀 신앙에 어떻게 보면 이제 차근차근 어떤 그 이제 뿌리가 이제 더 깊어지고 이제 줄기가 잡히고 어떤 큰 어떤 그 믿음이 생겨났는데, 그 중에 한 분이 누구냐면 그 영향을 받은 분이 한 분이 김동명 목사님입니다. 안이숙 사모님, 죽으면 죽으리라 그 책을 쓰셨던 안이숙 사모님의 남편 목사님인데, 그분이 이제 했던 교회, 시무했던 교회에 제가 처음 갔는데 그 교회인 거예요. 저는 모르고 갔어요. 이제 유학생들 중에서 이제 이렇게 도와주고, 유학생 교회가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한 교회로 이제 따라가기 시작했고 전도받고 갔는데, 이제 어느 교회를 갈까 하다가 이제 도와준 분들이 있는 교회로 갔는데 그 목사님이라는 걸 나중에 알았어요. 그래서 새가족 사진 찍잖아요. 그분 우리 부부와 우리 신혼이었으니까 우리 부부하고 그 목사님하고 찍은 사진이 새가족 사진이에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생각이 드는데, 그분이 특별히 이제 싫어한 게 뭐냐면 그런 이제 방언이나 예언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새벽기도해도 방언 못하게 하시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왜 그럴까 좀 과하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런 이유가 있었다는 걸 이제 나중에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 뭘 강조하냐면 말씀이다. 말씀을 계속 가르치고 훈련하고, 그 교회는 모든 것이 다 말씀 훈련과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교회로 이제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다는 걸 알게 됐는데, 그 이유가 바로 그런 은사를 따라가다 보면 잘못하면 이제 괜히 다른 것 이제 쫓아가게 되고 말씀보다 이제 멀어지고 신비한 어떤 현상이나 그런 은사만 자꾸 신비한 체험만 자꾸 찾아가려고 하는 이제 그런 신앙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나중에 좀 깨닫게 됐는데요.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은사도 중요하고 우리가 은사를 받는 것도 꼭 필요하지만 거기에 빠져서 자꾸 신비한 체험만 하다 보면 말씀을 보단 좀 멀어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늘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도 이 신명기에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명령을 따라 살아라, 명령을 지켜라. 결국은 말씀 따라가라라는 거지 어떤 신비한 이적과 기사를 따라가라라는 것이 아닌 것이죠. 왜냐하면 미혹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건데요. 지금도 마찬가지이고요. 또 하나 또 미혹할 수 있는 또 여지가 있는 것이 뭐냐면 6절에 보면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6절에 보면 형제나 자녀나 또 아내나 친구, 그러니까 이제 가까운 이제 일가 친척과 이제 또 아니면 그러니까 뭐 아주 가까운 형제, 자식, 또 아내 아니면 친구, 굉장히 가까운 사람이죠. 그 사람들이 꾀어서 다른 신을 섬기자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신이 그 땅에서 다 우상을 다 없앴으니까 7절에 보면 네 사방을 둘러싸고 있는 민족들, 그러니까 그 경계 너머에 있는 민족들의 우상을 섬기자. 그러니까 가까운 그 경계도 있을 거고 멀리 있는 민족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그 땅은 다 없애도 그 이웃 나라에 있는 신을 섬기자라고 가까운 사람이 미혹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걸 이제 뿌리칠 수 없겠죠. 근데 하나님은 이걸 아주 강하게 하면, 만약에 그런 사람이 내 형제나 자매나 아내나 친구 중에 있으면 돌로 쳐 죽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심각한 명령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 이제 부모 형제 처자식까지도 돌로 쳐서 죽여라. 너를 미혹한다면. 그 정도로 강하게 하셨는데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이것을 여기에 이 말씀대로 넘어진 사람이 있습니다. 솔로몬 왕이죠. 솔로몬 왕처럼, 솔로몬 왕은 사실 사울 왕에 비해서 훨씬 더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고 했지만 사울은 다른 신을 섬긴 건 아니에요. 교만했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죄밖에 없는데 우상을 섬긴 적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솔로몬은 나중에 다 다른 나라에, 이웃 나라에서 데리고 온 그 공주들, 결국은 이웃 나라에 있는 우상들이 들어오게 된 계기가 됐는데, 그런 정략 결혼을 통해서 수많은 주변에 있는 우상들이 다 그 땅에 들어왔고, 왕의 또 왕비들이니까 다 산당을 세워줘가지고 그 땅이 그때부터는 우상을 섬기는 나라, 같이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상들도 그냥 득실득실거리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이 명령대로 정말 돌로 쳐 죽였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한 거죠. 아내, 이제 다 아내들이니까 솔로몬이 거절하지 못하고 오히려 다 이렇게 원하는 대로 다 만들어줘서 그렇게 되어버렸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는 철저해야 합니다. 이 우상에 대하여 우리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 유혹을 해도 우리가 미혹되지 않아야 되고요. 이만큼 정말 돌로 쳐 죽이라고 하는구나. 영적인 건 이렇게 중요한구나라고, 아까 선지자도 돌로 쳐 죽이라 하고요. 이런 가까운 사람도 우리를 미혹할 땐 돌로 쳐 죽이라고. 이건 실제로 지금은 그럴 수 없지만 그만한 영적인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끊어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피하거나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해서 그것을 막아낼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 우리 악에서 건져주시고 어떤 시험에도 들지 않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저 사람을 통해서, 우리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미혹당하지 않도록, 또 그도 건져주시도록, 그렇게 정말 영적으로 돌로 치는 마음으로 영적으로 깨어서 기도할 때 우리가 믿음도 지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도 누릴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영적인 문제 있다는 걸 늘 기억하고, 영적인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심각하니까 늘 우리가 깨어서 기도할 때 우리도 지킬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의 가족들도 지키고, 또 미혹을 당한 사람도 건져내는, 오히려 우리가 건져내는, 우리가 미혹당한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다 건져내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여러 가지 사탄은 어떠한 틈을 타서라도 우리를 미혹하려고 하고 넘어뜨리려고 하고 우리를 약하게 하려고 할 텐데 하나님 어떠한 시험에도 빠지지 않도록 또 어떤 악에서도 넘어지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근데 나만 지켜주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들, 우리 가정의 날인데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 또 친구들, 우리 부모 형제들 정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복된 이 가나안 땅의 복을 누리는 것처럼 복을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복과 모든 은혜를 누리는 우리 가족들, 우리 가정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도 어떠한 사탄의 틈도 타지 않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만을 누리고 그것을 우리가 지켜낼 때, 그럴 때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능력을 감당해내는, 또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어떤 능력들을 전파할 수 있는 그런 교회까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월요일 하나님 한 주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으로 하나님 오늘 한 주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번 주일에 하나님 어린이 주일도 우리 자녀를 위한 우리 기도의 어떤 날도 있고 어버이 주일도 있습니다. 우리 부모 형제를 위한 하나님 이 또 기억하며 우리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또 한 주인데 하나님 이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우상을 없애도 사탄은 어떠한 틈을 타서라도 미혹하고 우리를 위협하려 할 것입니다. 하나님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어떠한 악한 영의 미혹에도 넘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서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나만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나의 기도로 말미암아 나의 영적인 무장으로 말미암아 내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고 정말 넘어지지 않고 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으로 하나님 중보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어떠한 사탄의 틈도 타지 않도록 영적인 공격을 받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셔서 영적으로 하나 되며 영적으로 하나님 똘똘 뭉쳐서 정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 정말 더 이상 우리 교회 안의 문제로 하나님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교회, 그래서 세상을 오히려 구원하며 하나님 영적으로 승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간에는 하나님 어린이 주일 또 어린이날, 어버이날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 중요한 이 가정의 달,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 주간에 하나님 이 말씀 주시니 우리에게 기도하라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우상을 없애도 사탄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우리를 하나님 공격하고 미혹하려 들 것입니다. 하나님 늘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시험에도 넘어지지 않고 정말 깨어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우리만 넘어지는 것에 급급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로 말미암아 깨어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부모 형제와 우리 자녀들까지 하나님 지켜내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우리 나의 기도 때문에 오히려 우리 주변 사람들이 영적으로 보호받는 그런 영적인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들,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그 가나안 땅에서 받아 누렸던 그 은혜를 누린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그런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그런 역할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어떠한 악한 영도 하나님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 서로가 갈등함으로 말미암아 서로 안에 있는 어떤 문제로 말미암아 정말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이 안에서만 머물러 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유혹도 떨쳐내고 우리 교회 안에 모든 교우들이 하나가 되고 정말 하나님의 뜻을 감당해내는 은혜를 누리고 복을 누리는 교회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래야 더욱더 이제는 세상으로 나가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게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안의 문제만으로 하나님 힘들어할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거뜬히 이겨내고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 지역, 우리 상일동과 이 지역의 이 시대에 하나님이 감당하기를 원하는 사명까지 감당해내어서 많은 영혼들을 오히려 구원해내는 그런 사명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미혹당하는 것이 아니라 미혹당한 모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 구원해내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상일동의 구원의 방주되어서 많은 영혼들, 이주해온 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구원해내는 그런 구조선, 그런 구원의 방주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